뿌뿌뿌. 여러분, 그리고 이걸 샀지롱. 저 이거 샀지롱요. 슝슝. 역시 역시 무법 도적은 해적선이지.
격전지 노지.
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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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 근데 왜 이거 총 쏠 때 소리가 안 나냐? 역시 딱 이것은 딱 나의 탈 것이다. 딱 나의 탈 것이다. 제가 기존에 있던 거 다 환불을 받고요. 이걸 다시 질렀습니다. 육 개월권. 부들부들.
그게 그 물에도 안 뜬다는 해적선입니까?
해, 해적선이요? <laughs> 아, 아,
맹물에 가라앉아버렸 슈. 슬픔내다. 키키을.
이거 니값 한다고 생각합시다. 이게 얘 탈 것 이름이 공포각성 해적선이거든요? 그 말 그대로 공포각성이라는 거지. 해적선인데 물에 뜨질 못하니까 얼마나 공포스럽습니까? 그 공포각성 되는 것이지.
잘 연결됐고요. 이청용이 몰고 들어갑니다. 이청용입니다. 자, 찔러줬습니다.
야, 노마크 슛!
찼습니다. 슛!
엄마!
아!
야!
아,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? 자, 완벽한
자, 자.
야, 야, 야!
찬스 바깥으로 나갔네요.
네, 정말 아까운데요.
자, 이건 정말 이게 골이 됐어야 되는 상황인데요.
참. 오늘 넣을 걸 못 넣습니다.
아, 안타깝네요. 히딩크 감독 화가 나죠?
일부러 저렇게 하기도 힘들어요. 저렇게 치켜 올려차기도 힘듭니다.
자,
아, 안광, 안광, 안광과의 싸움이 왔다.
그리고
그래도 다행이다. 안광과의 싸움 삼십 분만 하고 끝낸다. <laughs> 다행이다, 다행.
원트할지 키키을.
제가 저주를 내리는 건 아니고 우리 공대를 잘 알아.
이거 처음 있으면 쳐.
저는 그래도 군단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얼추 좀 안다고 생각합니다.
어. 이거 생각은 뭐야?
절대로 못해요. 첫 번째 안광에서 분명히 사고 납니다. 시작하기 전에 전준하면서 안광 잘 빠져야 돼요 하고 시작하신다.
안광 테러만 내봐. 안광 테러만.
곧 안광, 곧 안광 온다.
안광 뭉치고 나머지 뭉치고 안광만 빠져. 안광만 빠져.
가설 검증!
안광 빠져. 안광 안광 빠져. 안광.
한번 터졌고요.
안광 더.
예언은 실현되어야 한다.
한 번 더. 한 번 더.
터진다! 빵! <laughs>
안광 또 테러나 치지.
나의 승리다! 나의 승리다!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? 백 퍼센트라 그랬죠? 뭔가 만족스럽다. 내가 그래도 이 공대를 많이 알고 있구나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그 생각이 딱 들었어.
아니야, 이렇게 겹쳐가지고.
내가 이 공대를 잘 알고 있구나.
예? 아, 또 누가 밟았어, 또.
아하. 저거는 내가 예언을 못했다. 이 페이지까지 넘어갈 거라고 생각 못했기 때문이다.
다시 가, 다시 가, 다시 가. 다시 가.
자, 양군님.
삼 번, 삼 번, 삼 번.
양군님 밟으시고.
이 번 준비. 공포.
아우, 저분 잡아야 되는데. 공포 거는데.
일 번, 일 번, 일 번 이동.
아큐고고님 치요.
저기 말 좀 좀 죽여, 말
일 번 이동.
그만.
정비에다 죽이세요. 저 네임드,
아니!
또, 또 좀
네임드.
이거, 이거 밟아야 되는데!
네임드만, 네임드만. 물량 먹고 네임드만.
구슬, 구슬, 구슬. 구슬, 구슬 해줘야 돼.
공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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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 그만!
팔만 보고. 네임드만 삼 퍼센트.
삼 퍼, 삼 퍼. 공포 그만. <laughs> 나 좀 살려줘.
바로.
나 좀 살려줘!
또한 키키키키으.
<laughs> 나 좀
삼 퍼센트. 네임드만.
아들님 하이헬로우 부비작 부비작 시옷.
살려줘!
딱 밟으러 갔는데 어 뭐야
나 좀 살려줘!
이 퍼센트, 이 퍼센트.
키키키키키키키으. 아니.
형준이 다 올려.
아니!
좀만 더, 좀만 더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. 응, 안 살려줘.
십만, 십만, 육만, 오만. 아, 됐다. 아.
난 잡고 죽었다.
와, 씨, 뭐야, 이거. 운동회네, 운동회요.
열 정글 드시노. 한번 보자.
응, 녹템.